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칠곡에 사는 송단지입니다.
몇 단지요?
네.
몇 단지?
몇 단지?
송단지요.
아, 손단지 씨.
예. 칠 단지, 팔 단지도 아니고 송단지
네.
송단지.
씨.
네.
저 가명은 아니신 거죠?
가명이에요.
가명입니다. 가명입니다. 어쩐지, 어쩐지.
단지 널
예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사랑해.
아, 그 단지야?
예.
아, 단지 널 사랑해요. 송단지 씨는 누구와 통화하고 싶습니까?
귀염둥이 최재명님요.
최재명입니다. 최재명.
귀염둥이 최재명 나오세요.
네. 야, 최재명 오래 기다렸습니다.
단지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단지 씨가 기다리고 있어요.
자, 최재명. 아, 단지 널 사랑해. 네.
자, 저 토니 씨를 좋아했던 것 같은데 에이치오티 토니 씨.
네. 어, 맞아요. 네.
아, 어.
어, 어, 그 에이치오티 토니 씨를 좋아하다가 최재명으로 지금.
이제 재명 씨로. 근데 약간 귀여운 사람 좋아하는 스타일 같아.
아,
어, 맞아요. 네.
어, 재명 씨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
두 명이랑 통하는 것 같은데?
가만 있어봐. 지금 거기 송단지 씨 말고 또 누가 있는데?
아, 친구요.
아.
친구, 치, 친한 친구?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저, 저 최재명 씨가 뭐 어디가 좋아서 좋대요?
어디가 좋아? 잘생기고 키 커요.
잘생기고 키 커서.
<laughs>
예.
아, 잘생겼지, 잘생겼지.
어우, 저 서, 서로 좋아하시네.
감사합니다.
오늘 최재명 씨에게 어떤 노래를 듣고 싶습니까?
<laughs> Q, 큐더블유이알의
에이치오티 노래?
응.
고민중독요.
뭐야?
고민중독.
고민중독.
고민중독요.
고민중독.
아,
고민중독.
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.
야, 이것도 재명이니까 할 수 있는 거야. 우리, 우리 못해.
응원 많이 해주세요.
아,
자, 준비하겠습니다.
네.
우리 못해, 이거.
자, 최재명이 부릅니다. 고민중독 음악 주세요.
주세요.
화이팅!
C H O I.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해서 아, 아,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
요!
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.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왈칵 뒤집히고 이쯤 왔으면 눈치 챙겨야지 날 봐달라고요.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
나도 좋아해.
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. 벅차오르다 못해 내 맘이 쿡쿡 아려와. 두 번은 말 못해 너 지금 잘 들어봐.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
나도.
좋아해.
좋아해.
네, 자, 점수 확인합니다.
어, 좋아해. 점수는 아, 점수는 안 좋아해.
아, 점수가 네, 아, 고민중독.
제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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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파리.